안녕하십니까. 산업안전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2012년 1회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목 산업안전관리론 1번 문제부터 풀이합니다. 다음 중 위험예지훈련 기초 4라운드에서 라운드별 내용이 옳게 연결된 것은? 자, 우리가 위험예지 훈련할 때 첫 번째 위험예지는요, 어디가 위험한지를 미리 알아보는 훈련이다. 그죠? 자, 일단 1라운드 1단계는 주변부터 파악하자 했습니다. 1단계 현상 파악 1번이 맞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요. 자, 우리가 위험을 찾아내는 게 본질이다. 그죠? 그래서 2단계는 본질 추구 또는 요인조사, 재해의 요인을 찾아내는 거지요. 자, 3라운드에서는 대책을 수립하고요. 4라운드에서는 행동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답은 1번입니다. 2번입니다. 다음 중 주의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인간이 주의 집중하는 데는 특징이 있다. 그죠? 첫 번째 선택성. 자, 소수의 특정한 것에 한정해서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지요. 3번의 방향성. 한번 시선에서 벗어난 부분은 무시되기 쉽다. 다시 말하면, 자, 보던 곳만 보게 된다. 방향성이고요. 4번에 있는 변동성, 그죠? 인간의 주의 집중 능력은 변화되지 계속, 그죠? 주의 집중이 일정하진 않지요. 자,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건 2번의 양립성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산업재해 예방의 4원칙 중에 재해 발생은 반드시 원인이 있다라는 원칙은 무엇입니까? 했습니다. 자, 재해는 반드시 원인이 있고요. 그 원인들은 연계되어 있다 했죠. 그죠? 바로 원인 연계의 원칙이죠. 자, 일단 산업재해 예방의 4원칙, 4번에 있는 첫 번째 예방 가능의 원칙은요. 모든 재해는 예방이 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대책 선정의 원칙, 재해 원인에 대한 적절한 대책을 선정할 수 있고요. 손실 우연의 원칙, 재해의 결과 우연히 손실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4번 레비는 인간 행동과 인간의 조건 및 환경 조건의 관계를 다음과 같이 표시했습니다. 이때 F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B는 F, PE다 했는데요. B는 behave 할 때 인간의 행동입니다. F는 function 할 때 함수의 약자다 그랬고요. P라는 건 person 할 때 개체의 자질입니다. E는 environment 할 때 환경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환경이다 라고 했었죠. 자, 그럼 답은요. 4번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는 산업재해로 사망자가 발생한 경우 해당 산업재해가 발생한 날부터 얼마 이내에 요게 줄칠게요. 산업재해 조사표를 작성하여 관할 지방노동청장에게 제출, 그죠? 해야 하는가 했는데요. 자, 산업재해가 발생되어서 산업재해 조사표를 다 작성해서 제출하는 건 1개월, 한 달 이내다, 그죠? 자, 근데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는요, 지체 없이 일부 항목에 대해서, 그죠? 우리 뭐 팩스나, 그죠? 모사 전송 등으로, 그죠? 우리 연락을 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답은 4번의 1개월이 되겠습니다. 자, 재해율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어떤 사업장에서 510명 동그라미, 근로자가 일주일에 줄치면 40시간 연간 50주 줄치시고요. 작업하는 중에 21건 재해 동그라미 하시고요. 발생했습니다. 이 근로기간 중에요. 근로자의 줄칩니다. 4%가 결근했다. 다시 말하면 96%가 출근했다. 그죠? 뜻이죠. 도수율은 얼마인가 라고 했습니다. 도수율의 공식은요. 밑에는 총 근로시간 수분의 도수할 때 수는 재 건수의 수다. 그죠? 재해 건수. 건수는 간단하니까 동그라미를 6개 붙인다 했습니다. 자, 총 근로시간 수 계산하겠습니다. 근로자 수 510명 곱하기. 자, 근무하는 조건은요. 40시간씩 몇 주다. 네. 50주 했네요. 그죠? 요렇게만 두면은 100% 출근했을 텐데요. 현재 4% 결근했다는 건 출근율이 96%니까 곱하기 출근율 0.96 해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때 재해 건수는 21건이고요. 곱하기 10의 6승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21.45고요. 재해율은 단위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7번 문제입니다. 리더십에 있어서 권한의 역할 중 줄치겠습니다. 조직이 지도자에게 부여한 권한이 아닌 것은? 자, 조직이 지도자에게 부여한 게 아니다. 이 말은요, 지도자 스스로 가지는 권한이다 해도 된다. 그죠? 자, 보상적 권한, 강압적 권한, 합법적 권한. 보상적 권한은 조직이 지도자에게요, 부하들을 보상할 수 있도록 하는 권한이고요. 반대로 강압적 권한은 부하들을 처벌할 수 있는 권한, 합법적 권한은 조직의 규정에 나와 있는 권한이죠. 요 세 가지는 조직이 부여하는 권한이다. 그죠? 자, 전문성의 권한은 지도자가 전문적인 지식을 가졌는가라는 권한인데요. 이거는 지도자 스스로 가져야 된다. 그죠? 또 하나 더 넣자면 위임된 권한. 부하들이 지도자를 따르는 건데요. 조직이 줄 수 없어요. 지도자가 훌륭해야 부하가 따라오겠지요. 그래서 이 전문성의 권한과 위임된 권한은 지도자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권한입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안전교육 3단계 중 2단계 기능교육 줄치시고요. 효과를 높이기 위해 가장 바람직한 교육 방법은, 기능교육은 실제로 기계를 다루는 교육을 하는 거다, 그지요? 토의식, 강의식, 문답식, 시범식. 가장 좋은 건 시범을 보이거나 또는 스스로 해보는 거겠지요. 요 중에서는 4번의 시범식이 되겠습니다. 9번입니다. 재해의 원인 분석법 중 사고의 유형이나 기인물 등 여기에 줄치겠습니다. 분류 항목을 큰 순서대로 도표화했다 줄치시고요. 자, 그래서 문제나 목표 이해가 편리한 것은, 자, 반드시 자, 제 항목이 큰 것부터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나타낸다라고 했죠. 자, 이러한 방식을 파레트도라고 했다. 그죠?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10번입니다. 다음 중 상황성 유발자 줄치시고요. 상황만 주어지면 재해를 일으키죠. 기회만 주어지면 재해를 일으킨다 그래서 기회설이라고도 합니다. 재해 유발 원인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재해가 일어났다. 상황이다. 그죠? 3번에 기계 설비에 결함이 있기 때문에 재해를 일으켰다. 상황이죠. 심신의 근심이 있었기 때문에 재해가 일어났다. 자, 재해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졌는 거 맞는데요. 2번에 주의력이 산만하다. 이거는 그 사람이 가진 뭡니까? 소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2번 같은 경우는 소질성 유발자다라고 합니다. 답은 2번이 되죠. 자, 11번 안전교육의 단계 중에서 표준 작업 방법의 습관화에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를 위한 교육은, 자, 일하는 것을 몸에 습관화시킨다는 건 태도를 교육하는 거죠. 그죠? 답은 1번의 태도 교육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 중 근로자 정기안전보건교육 내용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일단 공통부터 보자면은요. 자, 뭡니까? 우리 산업안전보건법과 작업환경관리에 관한 사항 공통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있는 산업보건, 직업병 예방에 관한 사항 모든 교육의 공통으로 두 가지 들어갔지요. 자, 그 다음에 근로자의 동그라미 하시고요. 일하는 근로자라면 이것만은 반드시, 그죠? 스스로 지켜야 된다 그랬죠? 어디 있습니까? 3번에 있죠. 그죠? 유해위험, 작업환경 관리에 관한 사항. 주변에 있는 유해위험은 스스로 관리하자 그랬죠. 그 다음에는요, 이렇게 유해 위험을 관리하니까 일하면서 안전하고 사고를 예방하지요. 1번에 있습니다. 산업안전 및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하나 더 넣자면 건강한 근로자가 일을 잘해요. 그죠? 자, 그래서 직업병이 아니라 뭡니까? 질병 예방에 관한 사항 하나 더 넣을 수 있다. 그죠? 자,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거 4번 보면은요, 작업공정의 유해 위험과 재예방 대책까지 생각하는 건 관리감독자다 했죠. 그죠? 그래서 4번에, 4번 내용은요, 관리감독자 정기교육 내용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됩니다.
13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에 대한 설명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우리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는요, 조직도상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위에 있었습니다. 사업주 밑에 있었죠. 그래서 안전관리자나 보건관리자가 역할을 잘하는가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였다. 그죠? 자, 1번 해당 사업장에서 사업을 실질적으로 총괄 관리한다. 좋습니다. 2번에 해당 사업장의 안전교육 계획을 수립하고 실시해 동그라미. 직접 교육계획을 세우고 직접 교육을 실시하는 사람은 안전관리자죠. 그죠? 그래서 2번이 틀렸고요. 선임 사유가 발생한 때는 지체 없이 선임하고 지정해야 하고요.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를 지휘 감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4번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표지에서 기본 모형의 색상이 빨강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일단요, 우리가 기본 모형이 빨간색인 건 금지 표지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마름모에 들어있는 경고 표지 빨간색을 쓴다. 그죠? 자, 1번에 산화성 물질 경고 마름모 맞습니다. 화기 금지, 금지 표지니까 빨간색입니다. 탑승 금지, 금지니까 빨간색이죠. 고온경고는 마름모가 아니라 삼각형 안에 고온경고 화살표 위로, 그죠? 이거는 노란색을 쓰는 것이죠. 그래서 틀린 건 4번이 되겠습니다. 15번 허즈버그의 동기위생 이론 중에서 위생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자, 동기위생이론에서 위생요인은 저차원, 위생적 깨끗한 건 기본이다, 저차원이다 그랬죠. 동기요인은 인간만 동기 유발할 수 있다, 그죠? 고차원이다 했습니다. 자, 보수, 책임감, 작업조건, 관리감독. 이 중에서 가장 고차원은 책임감이죠. 그래서 위생요인이 아닌 것은 2번의 책임감이 됩니다. 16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교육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일단 안전교육을 하는 건 안전사고를 없애기 위해서다. 그죠? 사고를 없애기 위해서는요. 자, 우리 사고의 직접 원인이 되는 인간의 불안전한 행동을 안전화시켜야 되고, 자, 우리 작업장의 불안전한 상태를 안전화시켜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4번의 행동의 안전화, 1번의 설비의 안전화, 3번의 환경의 안전화는 좋은데요. 2번 제도를 정착화하기 위해서 안전교육하는 건 아니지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자, 다음 중 잠재적인 손실이나 손상을 가져올 수 있는 상태나 조건을 무엇이라 합니까? 별표할게요. 지금 손실이 생겼는 거는 사고가 났고 손실이 생긴 건 재해다, 그죠? 근데 잠재적인, 아직까지 손실이 보이진 않는 잠재적인 손실이나 손상을 가져올 수 있는 상태나 조건, 앞으로 손실이 생길 수도 있다, 그죠? 이러한 조건을 위험이다 라고 합니다. 답은 1번이 됩니다.
18번입니다. 다음 중 안전대의 잼줄이죠. 안전대의 로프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1번에 내 마모성이 낮을 것. 내라는 건 견딜 내자고요. 마모되는데 견디는 성질이 낮을 것이 아니라 내 마모성은 높을 것. 다시 말하면 마모되는데 견디는 성질이 높아야지 마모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번 틀렸죠. 내열성이 높을 것, 열에 견뎌야 되고요. 완충성이 높을 것, 쫙 늘어나지 않고 완충되어야 되고요. 습기나 약품류에 잘 손상되지 않을 것은 좋습니다. 19번입니다. 다음 중 산업안전심리 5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우리가 심리가 안전해야 행동이 안전하다. 그죠? 앞에서 레빈 또는 레빈이요. B는 F에 PE다라고 했어요. 그죠? 인간의 행동 또는 안전심리나 안전행동은요. 자, P죠. 개체 자질이다. 그죠? 그 사람의 가진 기질, 그 사람의 습성, 습관, 이런 게 자질에 속하고요. Environment, 심리적 환경이죠. 그 일을 하게 된 동기, 그 일을 할 때의 감정. 자, 이런 것들이 안전심리, 안전행동을 일으킨다 그랬죠. 그래서 안전심리 5대 요소는 기질, 습성, 습관의 동기, 감정입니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4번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20번 별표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6에 줄칠게요. 아세틸렌 용접장치, 가스집합 용접장치를 사용하여 행하는 금속의 용접, 용당, 가열 작업자 줄치시고요. 에게 특별안전보건교육을 시키고자 할 때 교육 내용으로 거리가 먼 것은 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특별교육은요, 특별히 위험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에게 했다. 그죠? 그래서 공통사항의 첫 번째, 안전하게 작업하는 방법과 순서를 가르치자 했습니다. 2번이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작업 방법, 작업 순서, 그 다음에 응급처치에 관한 사항. 자, 그래서 안전한 작업 방법, 작업 순서 가르쳤고요. 두 번째는 자꾸 사고 나니까 응급처치하는 거 가르치자 했는데 1번에 응급처치 같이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공통으로요. 중요한 보호구가 있다면 보호구 착용에 대해서 가르치자 했죠. 4번에 보니까 자, 우리가 아세틸렌 용접장치에서 방호장치가 안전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전기 및 보호구 취급에 관한 사항 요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작업에 해당되는 겁니다. 1번에 있는 용접 흄 분진 유해 광선의 유해성에 관한 사항. 하나 더 넣자면 가스 용접기, 압력 조정기, 호스 및 취관두 등의 기기 점검에 관한 사항이 들어갑니다. 3번을 보면은요, 그걸 모르더라도 안전밸브는 뭐예요? 압력이 높았을 때 압력을 낮춰주는 장치잖아요. 현재 용접하고 안전밸브 무관하죠. 그죠? 그래서 안전밸브 취급 및 주의에 관한 사항은 해당되지 않겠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자, 두 번째 과목 인간공학 및 시스템안전공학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21번입니다. 다음 중 시스템 안전 분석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해석의 수리적 방법에 따라 정성적, 정량적 방법이 있다. 좋죠, 그죠? 해석하는 논리적 방법에 따라 귀납적, 연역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FTA는 대표적으로요, 연역적이며 정량적인 분석이 가능하지요. 자, PHA는 뭐였습니까, 이거는? 예비 위험 분석이잖아요. 그죠? PHA는요, 예비 위험 분석이고요. P가 최초의 뜻을 갖고 있었죠. 최초 개발 단계, 설계 단계에서 실시하는 분석법이죠. 운용사고 해석이라고 한다. 운용 위험 분석은요, ONS 또는 OSA가 되겠죠. 틀린 건 4번입니다. 자, 22번입니다. 다음 중 작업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경조립 작업, 가벼운 조립 작업은요, 팔꿈치를 기준으로 팔꿈치 높이보다 0에서 10cm 정도 낮게 한다. 자, 약간 낮게 합니다. 그죠? 0에서 10 해도 되고 5에서 10cm 정도 낮게 한다. 좋습니다. 중조립 작업, 힘든 조립일수록 더 내려가야 돼요. 그죠? 팔꿈치 높이보다 조금 더 낮게 해서 10에서 20cm 정도 낮게 한다. 또는 10에서 15cm 해도 틀리진 않겠습니다. 정밀한 작업일수록 약간 들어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정밀 작업은 팔꿈치 높이보다 0에서 10cm 해도 되고요. 5에서 10cm 정도 높게 한다. 요거 좋습니다. 4번의 정밀한 작업이나 장기간 수행하는 작업은 입식 작업대가 바람직하다 했는데요. 서서 정밀하게 하기 힘들죠. 그죠? 우리가 앉아야지만 정밀하게 조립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틀린 건 4번이 되겠습니다. 자, 23번 별표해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위험관리 내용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일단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위험이 있는가 위험을 파악해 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위험이 얼마만큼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나, 사고 발생 확률을 예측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이 위험을 처리해야 될까? 위험을 처리하는 게 위험관리고요. 자, 작업을 분석한다고 해서 위험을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건 아니지요. 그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4번. 다음 중 인간기계 시스템에서 인간과 기계가 병렬에 동그라미 하시고요. 연결되었을 때의 신뢰도는 했는데요. 인간은 0.8, 기계는 0.98의 신뢰도를 갖고 있다. 자, 주어진 값도 신뢰도고 계산하라는 것도 신뢰도니까 병렬의 공식에 넣으면 되겠지요. 1